승민이?
아까 170. 고등학생.
아유, 어떡해.
와, 대박이다.
이 정도면 병원 가야 됩니다. 허리가 완전 굽었잖아요, 들 때. 저렇게 들면 다치거든요.
약간 솔루션을 하기 위해서 사장은 내가 할게. 진행은 누가 할래?
아니, 근데 잠깐만.
사장을 그냥 막 하는 거예요?
사장을 내가 할 게가 아니고 보통은
쭉 당길 거예요.
아우!
그렇죠.
왜 이렇게 올라갔어? <laughs> 왜 또 자세 이렇게 됐어요?
이거 아니야? 어머니하고 나는 이쪽에서 보고 있을까?
아니, 같이 하셔야죠.
아, 그래?
어.
같이.
같이 하셔야죠.
나 허락할 뻔했죠.
제가 칼자를 쥐고 있습니다. 허사원!
허사원.
허사원!
허사원. 하원이 뭐 하는 거야, 허사원? 허사원이 한번 보여주셔야죠.
<laughs>
에휴, 안 된다. 오늘 안 된다.
아유, 허사원 어떡해.
똑바로, 똑바로. 최고! 야, 가슴 안 세우냐?
어!
아, 잠깐만. 아이. 공중부양을 했잖아.
요 회사 괜찮다.
야, 요거 해가지고 대박 나는 거 아니에요, 또?
네.
<laughs>
대박 나겠는데?
해야지, 해야지.